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게임방송 아니, 저는 유튜버지 게이머 스위치 제일스팀 Gamerjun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렇게까지 찍은 이유가 모르겠는데 오늘은 저랑 같이 배드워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누가 저를 죽였습니다. 하하, 안돼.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재밌을지는 모르겠네요. 예, 제가 이렇게까지 만든 이유가 모르겠지만은 오늘 영상을 좀 올리고 싶어서 오늘은 영상을 올릴 겁니다. 아무튼 오늘은 잘 쓸지는 모르겠네요. 아, 죽었어요. 죽었어요. 그래도 전 아니에요. 이건 진짜가 아닙니다. 오케이예요. 난 오케이. 야, 이거 재밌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네, 다 칼 대고 있는 것만이 이게 최선인지 모르겠네요. 아, 그게 되나? 모르겠습니다. 네, 이제 졌어요. 이제 침대가 없어지고 말았네요. 결국 우연히 안 좋았을 줄. 아, 결국 최선을 다했지만 당했습니다. 최선을 다한 게 아니었네요. 그래도 우리 안 끝났어요. 그래도 끝. 졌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끝은 아니죠. 한 번 더 해봅시다. 근데 매치 이동이 잘 안되네요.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끝까지는 할 겁니다.
이제 실력이 있는지 한번 보여줄까요? 자, 그럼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엥? 저 사람 포스트 영화 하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렇게 <laughs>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 포스트 기계가 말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해봤습니다. I am Twitch streamer라고. 네, 진짜 트위치 스트리머인 걸 보여줄 겁니다, 이거. 오늘도 너무 춥긴 춥습니다만 조금입니다, 조금. 너무 많이가 아니에요. 게임 생성이부터 업그레이드를 해서 시작을 해볼 겁니다. 넉백이 좋을지는 모르겠네요, 여러분. 이번 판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 사람이 도망을 치네요, 지금. 적에게 막힐 수도 있겠습니다. 이제 뭔지는 알겠네요, 이제. 이제 어떻게 될지. 여러분도 기대를 할 겁니다, 아마. 이건 저한테는 뭐 이쁜 게 맞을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네, 제가 어떻게까지 하는 건지 우린 최선을 다해보면은 우리가 다 압니다. 그쵸? 침대를 없앴습니다. 이제 도망을 치고 철거 만들고 바로 싸워야 됩니다. 여기서 피하는 방법이 있긴 합니다만 이게 여기까지가 아니 끝나지는 않았다는 것을요. 하지만 네, 진짜 귀엽죠, 제 아바타.
어제 옷 사가지고 입었습니다. 그냥. 네. 프나프 보프처럼 꾸며 입어봤어요. 머리색은 그냥 오너캐 좀 같은 색하기 위해 바꾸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거 뭐 하려는 걸까요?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자가 누구일지는 모르겠습니다. 과연 누가 승리를 할 수 있을지가 문제네요. 저기 죽었네요. 하지만 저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다갑 수 있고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런 표정 해도 되는 거 아니겠죠, 설마. 다갑 차리고 그 다음에 이제 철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싸우면, 그 다음에 이제 처치하면 됩니다. 오, 막네 진짜. 못 막게 합시다. 이거 못 막는 거 아니니까. 자, 와우. 자, 재밌죠? 오늘은. 자, 오늘은 재밌게 놀았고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